엄마 대장내시경 검사 때문에 이게 오늘 마지막 밥이야. 엄마 그래서 좀 슬퍼. 네, 검사 전날에는 계란, 흰밥, 카스테라, 흰죽, 건더기가 없는 맑은 국은 먹을 수가 있대. 그래서 엄마가 간장 계란밥을 먹기로 했어. 아빠가 해줬어. 많아 보이는데?
왜?
막 계란이 밑에서 막 나와.
먹어봐.
안 좋아.
맛있는
이거 천혜부 이거 딱 좋아.
그래?
응. 맛있어. 맛있는데?
꿀, 꿀, 꿀.
꿀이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네. 평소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어?
마지막 만찬이잖아.
남들 먹는 것만큼만 먹어도 모자랄 판에. 어? 남들 먹는 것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 대장내시경 전날 혹시.
이제 2시입니다. 4분 정도가 지났군요. 저는 이제부터 금식이에요. 8시에 첫 대장약을 먹을 거예요. 그 전까지 커피는 괜찮대요. 물 종류는 상관이 없다고 우리 네이버님께서 알려주셔서 커피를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laughs> 어.
자, 엄마 배고파. 엄마 힘이 없어.
진짜?
응. 졸리고 배고파.
졸리고 배고파?
어.
내일까지 어떻게 할 거야?
그러게 어떡하지? 아, 엄마 배가 너무 고파, 지아야.
왜?
아까부터 계속 안 먹었잖아. 지금 벌써 6시야.
먹은 지 4시간밖에 안 지났어.
<laughs> 그래도 배고파. 4시간이면 소화 다 될만 하지.
심지어 평소보다 많이 먹었어.
힘이 없다. 신이 안 난다. 지아야. 엄마 신이 안 나. 노래라도 좀 들어야 써. Music start.
최신곡.
최신곡? 최신곡이지.
최신곡.
정말 나를 사랑했다고 나 없이는 못 살겠다고 눈물이 나면 정말 나 힘들다. 머리 아프다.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이거 한 컵에 물을 500을 대여섯 컵. 뭐 완전 차가운 물로 했어?
응.
물을 맞추. 놀라. 와, 이거 두 번을 했는데도 안 되네. 더 해야 되네.
너 왜 이렇게 많아 보여?
엄청 많아. <laughs> 오, 짠. 8시. 어떡하지?
맥주라고 생각하고 마셔.
큰일 났어. 다 못 먹을 것 같아.
한 번에 먹어야 돼.
나 더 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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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물 마셔. 오빠 두 컵 먹었다고?
어.
오빠 나 근데 벌써 신호가 좀 오는 것 같아. 아닌가? 아닌가?
아니야.
조금 꾸룩꾸룩 하는데? 그럼 지금 가면 안 되겠지?
아니야. 지금 가도 상관없지.
그래? 좀 참았다가 몰았다가 가야 하는 거 아닌가?
아니야. 네가 참는다고 참을 수가 있는 게 아니지.
그래? 세 컵? 어? 아, 어떡하지? 아, 잠깐만, 자, 엄마 지금 엄마 신호 왔어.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 오빠.
응?
두루치기. 볶음밥. 또 왔다. 또 왔다. 물 더 먹어야 돼.
아. 아. 후지야. 오, 깔끔맛 나. 맛있어. 엄마 빨리 이 시간이 지나갔으면 좋겠어. 엄마 하나 먹어야 되겠다. 아. 오빠야. 소고기. 저 뭐야?
뭐다? 뭐야 여기?
삼겹살을 가에다가 굽고 안에다가 이 야채를 이렇게 넣어서 뭐지?
뭐야?
저거 육수를 부어서 쟤네 뭐지?
뭐냐?
와, 오빠 이거 짜장면.
아, 짜파게티.
아! 맵봉.
<laughs> 삼봉.
아! 저게 그냥 밥 한 공기만 싹 말아서 그냥 확 먹어도, 저것만 먹어도 좋겠다.
또 된장찌개 보면 꼭대기집, 아, 맞지? 꼭대기 약수도 된장 그것도 맛있었는데.
그거 밥 넣어가지고 그 상태로 이렇게 끓여갖고 된장밥.
어, 거기도 김치 맛있잖아.
맛있겠다. 저녁에는 운륜산을 가자. 그럼 보양식이야, 운륜산은.
그래.
닭백숙 딱 먹고 국물 딱 먹고 거기에 닭죽 딱 먹고 거기에 오이고추 한 개 탁 된장 찍어서 탁.
닭죽.
아, 너무 먹고 싶다. 오빠 4시에 먹어야지.
음,
난 5시. 알람 맞췄어?
음.
우리 내일 꼭 닭백숙 먹자.
엄마, 방금 전에 핫팩을 먹는다고 했어, 핫팩을?
어? 아니, 핫팩 아니고 <laughs> 닭백숙.
핫팩수?
<laughs> 아우. 어. 어. 아. 어. 아. 아. 으. 어. 아. 아.
너무 좋아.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예.
됐어요?
네.
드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독수리 다리.
예. 보상인가? 드디어 보상인가? 아, 이건 제대로 보상이다. 진짜. 맞아, 고생했어. 많이 먹어. 알겠습니다.
엄마, 이건 나야. 엄마, 이거 나다?
음?
100대 3대.
거기도 식당이 있더라고.
껍질.
아, 엄청 매워. 아, 고추를 먹으면 안 되겠다.
내일까지 있고 어차피 내가 오면 출근이잖아. 내일까지 주말에
신기야.
은서야, 누나가 사진 좀 보내고 싶대. 누나 잠깐만 줘봐. 누나 잠깐만 빌려주자.
준비.
더 늦기 전에 건강검진 대장내시경 진행하셔서 건강관리 하시길 바랍니다.